누나를 죽여 죽여. 귀찮아서 죽여.
라온아, 귀찮대. 아유.
진짜 귀찮다 저기.
어?
하루에도 몇 번씩 하죠.
도망갔잖아. 양이야, 양이야, 완전 열받지? 어. 라온이 때문에 완전 열받지? 어떻게 할까? 어떻게 할까? 한방 먹여. 한방 먹여. 칙칙, 칙, 칙. 아니, 이게 뭐야? 어구, 어구! <laughs> 양이야. 야, 너 라온이 이렇게 때리면 어떡해. 맞아봐. 맞아봐, 이놈아. 맞아봐. 맞아봐, 이놈아. 어? 이놈이 안 되겠구만. 양이야, 이거 봐. 이거 봐, 양이. 생선 있네, 생선. 양이야. 어, 어! 안 돼! 양이야. 너 못됐어. 동생인데. 양이야. 응, 응. 라온아. 응. 응. 양이야, 너 왜 생선 왜 안 줘, 동생? 응? 안 줄 거야? 생선 안 줄 거야? 이거? 어? 너 이거 가, 필요도 없잖아. 응? 그치? 그치? <laughs> 라온이 잡았다. 우리 라온이가 생선 잡았네. 음.
우리 라온이 생선 잡았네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음. 아니 아이 좋아. 개 좋아. 아? 짠짠짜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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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짠짜라라. 뺏겼네, 양이야. 양이 생선 뺏겼어. 응.